어떻게 명상을 알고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좀 우울증이 있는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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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우울증이 한 일 년 정도 있었고 약을 먹다가 또 안 먹다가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는 우울증으로 인해서 좀 다 안 좋은 느낌이 들어서 어, 뭐 자살 예방에도 전화도 해보고 본인은 이제 열심히 찾고 있고, 그리고 이걸 극복하려고 하다가 이제 명상을 만난 것이잖아요. 그렇죠? 음. 어, 선생님께서 그 우울증이 있는 원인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원인. 원인 인과라고, 원인이 없는 것은 결과가 없기 때문에 이 우울증과 공황, 우울증이 좀 심해지면 공황까지 오는 그런 경우 많아요. 그래서 하버드 대학에서도 이 명상을 대체의학으로 쓰고 있으니까 이 명상은 이미 과학이에요, 선생님. 정신과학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이 명상의 원리입니다. 내 마음 자체가 선생님이 원래 지금 살아오시면서 그전에는 그게 없었던 거잖아요. 근데 생겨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이 생겨난 것은 사라지게 마련이에요. 우리가 모든 것이 봄이 있으면은 봄이 사라지고 또 여름이 오듯이 선생님도 그 순간에 잠시 이렇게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사라져요. 일단 그걸 먼저 아셔야 되는 거예요. 생겨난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어, 생겨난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생겨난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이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시계를 만든 자가
시계를 만든 자가 시계를 고칠 수 있듯이
시계를 고칠 수 있듯이 내 몸을 만든 내가
내 몸을 만든 내가 내가 나를 치유한다.
내가 나를 치유한다. 모든 것은 반드시 치유된다.
모든 것은 반드시 치유된다.
반드시 치유된다.
반드시 치유된다.
그것이 진리다.
그것이 진리다.
음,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이 순간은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만들어졌잖아요. 여러분들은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잉태되어서 십 개월 동안 자궁 속에 있다가 이렇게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은 그때 의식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전혀 없었는데 여러분은 만들어졌어요. 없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의식은 없었지만 여러분 안에 무의식은 있었어요. 의식하지 않은 무의식. 우리가 나도 모르게 잠이 들고 나도 모르게 뭐가 탁 날라 피하고, 이건 무, 내 생각이 아니라 무의식이에요. 나도 모르게 핸들을 탁 틀게 되고 나도 뭔가 공이 딱 날라 나도 모르게 탁 피하는 것은 내가 보고 인지하고 이걸 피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이미 맞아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눈 깜짝하는 것대로 무의식으로 깜짝하는 거예요. 뭐가 탁 날라오면 여러분이 눈부터 깜짝해요. 탁 감게 돼요. 이건 의식이 아니에요. 이걸 뭐라고 한다? 무의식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마음이 우울한 게 뭐냐면은 지금 내 이 관점 자체가, 생각 자체가 무의식에 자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무의식은 본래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근데 선생님께서 겪어오면서 최근에 스트레스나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든 남자도 이 갱년기가 있어요. 똑같아요. 여자만 여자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 이런 게 다 같이 호르몬적인 영향이 있단 말이에요. 특히 계절이 바뀔 때 이런 게 많이 올라와요. 계절이 환절기 때. 특히나 일조량이 급격하게 달라지던가 햇볕에 잘 안 나가던가. 어, 최근에 이렇게 야외 활동 같은 거 많이 하셨어요?
네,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전 작년 봄에도 제가 열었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계절증, 계절적 우울증, 우울증이라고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 똑같네요. 태양이 바뀌고 달이 바뀌고 사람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산천초목이 급격하게 바뀌죠. 그때 사람도 안 바뀔까요? 바뀝니다. 사람도. 여러분의 머리털 윤기도 달라져요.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손톱이 자라는 속도도 사계절마다 다르대요. 침이 고이는 양도 사계절마다 다르고, 안구 건조증이 생기는 날도 사계절마다 다르고, 소화가 좀 잘 되는 날은 어떤 사람은 겨울에 소화가 잘 되고 어떤 사람은 여름에 소화가 잘 되고 다 다르대요.
그 선생님 말씀처럼 제가 왜 계절적인 우울증이 옵니까? 그러니까 그 의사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개구리가 왜 때가 되면 땅에서 나오고 꽃이 피고 풀잎이 돋아나듯이 이거는 그렇게 돼 있는 그 사람도 아, 나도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우울증이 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거를 이제 우울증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우울증이 아니고 기분이에요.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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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의 분위기라는 거예요. 선생님, 사람마다 기의 분위기가 있어요. 여러분은 앞에서 제가 이렇게 또렷또렷하게 하고 맑고 희망의 <laughs> 분위기로 여러분에게 제가 막 명상하라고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힘들잖아요. 기분이 안 좋아지잖아. 우울하잖아. 근데 채환이라는 사람은 또렷또렷하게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눈 마주 보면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분도 달라지잖아요. 똑같아요. 내 기분의 주인공이 낙인데 선생님은 이렇게 지금 왔을 때는 지금 괜찮아요. 딱, 딱 알아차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혼자 있을 때는 기분이 조금 우울하고 힘들 때는 축 처진단 말이에요. 자꾸 딴 생각이 나고. 그게 뭐냐면은 기분이지 그걸 우울증이라고 이거는 의사들이 하는 말이고, 누구나 화가 나면 막 돌아볼 수 있어요. 피를 토하고 피를 토 거품을 토하면서 막 욕을 하고 나도 모르게 미친 듯이 막 날뛸 수 있어요. 소리 지르고 막 할 수 있어요. 숨이 갑자기 안 쉬어지고 막 답답하고 갑자기 충격적인 말이고 뒷골이 땡기고 막 하, 이걸 어떻게 하나. 이건 공황이라고 하기보다 지금 기분 자체가 호흡도 안 되고 몸에 안 좋은 상황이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그거를 나는 우울증이 있다, 공황이 있다 말하면서 이제 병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병에 갇히는 거예요, 사람이. 이거는 무조건 병원에 가서 의사하고 상의해 봐야 되고 하는 건 무조건 좋아요. 항상 약을 가져다니고, 예를 들어서 조금 안 좋으면 우리가 당뇨가 있는 사람 약 가지고 다니듯이 얼마나 좋아요. 저도 제 가방에 조그만 아스피린 하나 있고 타이레놀 있고 대일밴드 하나 있어요, 항상. 어, 필요할 때마다 어디 비키고 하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 가볍게 생각하는. 근데 두통이 나는 만성 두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두통이 계속해서 내 몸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니까. 내 신경성 위염이야. 가끔씩 신경 쓰는 거야. 잘 먹을 땐 잘 먹어. 소화 잘 때는 소화 잘 돼. 근데 내가 신경성 위염이 있다. 내가 어릴 때부터 뭐 학교 다니면서 불규칙적으로 밥 먹어서 그러면 평생 이 사람은 신경성 위염 속에 환자 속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약을 맨날 겔포스 먹고 위 편안하게 하는 거 먹고 그런다니까. 맨날 아스피린 가지고 다니면서 편두통에 집착한다니까. 집장, 어, 집착한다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그게 더 자주 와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멀쩡해요. 너무나 평온하고 좋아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좋아요. 그럼 어떻게 돼? 아, 내가 봄이 되면, 봄이 되면 봄을 좀 타는구나. 어? 생각도, 죽고 싶은 생각 없는 사람 없어요. 거의 다 죽고 싶은 생각도 있고, 아휴, 진짜 막 이렇게 살아서 뭐하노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또 나이가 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허무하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자꾸 와요. 그때 선생님은 지금 이제 마음 공부를 하실 때가 된 거예요. 이제는 마음을 공부하셔야 돼요, 선생님. 골프를 치고 산에 가는 것도 좋지만 내 마음의 작용을 한 번도 공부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꾸 그걸 그냥 약에 의지하고 병원에 뭐 의지한다고요. 내 마음의 구조와 흘러가는 그 흐름을 알면 골프도 어? 아이언 쳐야 될 때와 드라이브 쳐야 될 때가 다르지 않습니까? 거리가. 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때를 만난 거예요. 이제는 골프 치는 것도 좋고 하지만 마음 공부에 대해서 좀 공부해야 되는 시기가 내한테 찾아왔구나. 그래서 우울증이나 공황이나 마음의 기분들을 다 극복해요, 사람들이. 너무나 좋은 시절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여기 한 번도 와보지 못한 이 명상센터에까지 지금 본인이 찾아오신 거잖아요. 다 여기 보니까 멀리서 거제도에서 오시고 창원에서들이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이분들이 우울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만일을 위해서 대비하는 거예요. 어, 내가 힘들 때가 올 수도 있고 또 평안할 때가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럴 때를 잘 관리하다 보면 진짜 우울하고 누가 탁 죽든가 누가 뭐 근처에 있는 사람이 가족이 죽던가 힘들 때, 그럴 때는 급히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우울해지고 힘들단 말이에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 주변에 이렇게 안 좋은 일이 갑자기 일어난다든가 그러면은 극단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마음 공부를 지금의 탄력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맨날 마음을 공부해 본 적이 없거든. 내 마음을 돌아본 적이 없거든. 항상 몸만 챙겼지. 근데 우리는 심신이란 말이야. 심신. 마음이 먼저고 몸이 그 다음이라. 마음이 편안하면 몸도 건강해져요. 여러분, 장수한 사람들이 평생 히말라야로 오르고 산을 오르고 정기적인 운동을 하고 그런 사람이 장수하는 게 아니에요. 장수 마을 가면, 일본이도 우리나라 가면 마음이 편안하고 근심 걱정하는 할매들이 보통 나물 먹고 그러면서 밭일 소일거리 하면서 그런 분들이 다 장수해요. 어디 정치가가 장수하는 사람 어디 있나요? 재벌 장수했습니까? 다 칠십, 팔십 다 죽죠. 우리나라 왕의 평균 수명이 서른아홉이에요. 서른아홉이에요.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조선시대 사대부의 평균 수명이 마흔한 살이에요. 마흔한 살. 다 평민들, 서민들이 오래 살아요, 여러분. 집착하고 관념 속에 오랫동안 뭔가 하려고 하고 애쓰는 그런 마음들이 나를 괴롭게 하고 더 힘들게 해요. 그게 마음을 자꾸 좁이니까 마음의 탄력성은 계속 없어지고, 뭐가 무거운 게 탁 와도 마음의 탄력성이 있고 근력이 있으면 탁 튕겨 날아가요. 여러분, 어디 공에 탁 던지면은 공이 탁 튕겨내듯이, 어디 골프공이 탁 이렇게 탁탁탁 튀듯이, 그게 탄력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그걸 배울 때가 되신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큰일이 있고 결혼식이 있고 자식들의 어떤 결혼식이 있고 또 손주가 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생길 때도 지금부터 이제 하나하나 해놓으시면은 그런 상황에 있어도 내 마음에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오지만 이게 온 게 내 마음의 기분이 그렇게 우울하게 온 게 우울한 기분이 든 거예요. 어, 저도 우울한 기분이 아침에 제주도에서 센터에서 떡 일어나면은 커튼 떡 열면 맨날 파도만 치고 있어요. 우울해요. 채환님은 좋겠다. 맨날 바다 보고, 바다 보고 있어요. 제주센터 와보세요, 여러분. 바다밖에 안 보이면 맨날 이렇게 휑하게 이렇게 있어요. 파도만 치고 갈매기면. 사람은 누구나 다, 저도 이십육 년 동안 명상을 했지만 그런 마음은 언제든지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신게 먹고 싶고, 어떤 게 좀 짭짤한 게 한번 먹어보고 싶고, 어떤 때는 매콤한 그런 거 한번 먹고 싶고, 어떤 때는 진짜 뭐 칵테일 한 잔 마시고 싶기도 하고, 어떤 때는 시원한 맥주 한번 먹고 싶기도 하고, 이제 쓰는 소주 한 잔 마시고 싶기도 하고, 이렇게 모든 상황이 기분과 상황, 계절에 따라서 다 바뀌어요. 이 혓바닥의 이 느낌도 다 바뀌는데 우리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자주 바뀌겠어요? 안 그렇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한 시간 만에 이천 가지로 바뀐대요, 마음이, 선생님. 근데 이제 그게 계속해서 들면 그 마음이 유지돼 버려요. 계속해서.
그래서 골프 치신다고 하니까 골프를 이게 자세 바꾸는 게 그렇게 힘들단 말이죠. 이게 한번 해놓으면. 그리고 몸에 힘 빼는 게 그렇게 힘들단 말이에요. 이게 힘이 빼져야 되는데 힘을 줘서 날리는 것보다 힘을 빼고 날리는 게 더 멀리 가는데 거리가 더 먼데 이걸 모르고 자꾸 욕심이 일어나니까요. 자꾸 자꾸 골프에도. 그러니까 자꾸 내 몸이 굳게 된단 말이에요. 굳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마음은 더 불안해져요. 몸이 뻣뻣하면 아이고 잘해야 되는데 잘해 이 생각이 더 들어요. 음. 그렇게 되면 마음에 자꾸 조바심이 생겨요. 잘해야 된다는 생각. 음, 그러니까 마음이 몸을 지배해버린다고요. 두려움이 올라오고 상대가 너무 잘, 잘 치면은 나 탁 마음이 탁 이렇게 아, 나 잘 쳐야 된다 생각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상대를 그런 거 신경 안 쓰면 그냥 편하게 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 집중하는 시기가 이제 왔다. 이제 하나하나 공부해 보면은 모든 것이 좋아져요. 음, 저랑 같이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